리노공업 주주분들 안녕하세요. 반도체 발전소의 백소장입니다. 국내 반도체 산업의 향방을 결정지을 두 가지 결정적인 뉴스 흐름이 포착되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의 이 나노 파운드리 양산 로드맵의 구체화와 정부의 칠천억 원 규모의 K on-device AI 반도체 투자의 공식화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현재 리노공업의 주가가 십만 원이라는 앞자리가 바뀌는 목표가를 향해 왜 강력하게 돌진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관의 오 거래일 연속 순매수가 어떤 펀더멘탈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반도체 발전소 채널은 리노공업과 테크잉을 중심으로 반도체 산업의 최신 데이터와 논리적 분석을 통해서 투자자분들께 유익한 인사이트를 드리는 채널입니다. 주식 전문가로서 십 년 이상 활동해왔지만 유튜브를 시작한 건 이제 삼 개월 남짓 되었는데요. 여러분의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는 제가 더 유익하고 돈되는 투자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의 투자 수익 극대화를 도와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재료는 삼성전자 이 나노 공정의 양산 목표입니다. 삼성전자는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이 나노 이 세대 공정의 하반기 양산을 공식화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나노 수주 과제를 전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할 것이라는 기대감과 함께 현재 고객사들과 전력, 성능, 면적평가 및 테스트칩 협업을 병행 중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나노 공정으로 진입했다는 것은 칩의 구조가 극도로 복잡해짐을 의미합니다. 양산 전 단계인 현재 삼성전자가 언급한 테스트칩 협업 구간에서는 리노공업의 리노핀과 테스트 소켓이 필수적으로 투입됩니다. 칩이 미세화될수록 핀 사이의 간격인 피치는 더욱 좁아져야 되고요. 고주파 신호 환경에서의 안정성이 중요해지는데요. 리노는 바로 이 미세 피치와 고주파 신호 처리 영역에서 글로벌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가 실제 양산 매출을 일으키기 훨씬 전부터 테스트 칩의 검증 과정에서 리노공업의 소모품 수요는 선행하여 폭증하게 됩니다. 수주 과제가 백삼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테스트해야 할 칩의 가지수가 늘어난다는 뜻이고요. 이는 곧 리노공업의 단가 상승과 물량 확대를 동시에 견인하는 강력한 트리거입니다. 두 번째 재료는 정부의 정책적 지원입니다. 산업 알앤디 대전환 정책에 따르면 정부는 칠천억 원 규모의 K on-device AI 반도체 개발에 본격 착수하고 AI factory 오백 개 구축을 명시했습니다. On-device AI 시장의 확산은 리노공업에게 비메모리 테스트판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On-device 에이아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모바일용 에이피뿐만 아니라 엔피유, 그리고 각 기기에 최적화된 다양한 엣지 주문형 반도체들이 필요한데요. 칩의 종류가 다양해질수록 반도체 설계업체들은 설계의 변형과 샘플 제작을 반복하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테스트 사이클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리노공업의 사업 구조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 빈번한 알앤디 단계와 신규 칩의 출시 초기에 가장 높은 수익성을 보입니다. 정부 주도의 칠천억 원 투입은요, 국내 팹리스의 생태계를 자극할 것이고, 이는 곧 리노공업의 핀과 소켓 사용량 증가로 직결됩니다. 특히 에이아이 연산을 위한 칩은 접촉 안정성과 신호 무결성의 요구치가 높기 때문에 단가가 높은 고성능 소켓의 매출 비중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구조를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리노공업의 수급 상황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리노공업의 상승은 수급의 질이 본격적으로 바뀌는 국면이며 기관이 사 거래일 연속 매집 중임을 강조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장 종료 기준으로 기관은 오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며 그 확신을 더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심리적 저항선이자 강력한 마디 가격인 십만 원 근처까지 도달한 상황인데요. 기관이 이 가격대에서도 매수세를 멈추지 않는 이유는 앞서 언급한 이 나노 선행 테스트의 수요와 on-device 에이아이라는 구조적 성장이 가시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적 발표나 공시가 나오기 전에 수급이 먼저 움직이는 것은 기관이 먼저 우리가 기다리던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이후에 실적 퀀텀 점프를 선반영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기서 외국인 투자자의 매수세까지 유입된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요. 하반기 신공장 증설을 통한 생산 능력 확장 준비까지 마친 상태에서 이 기관 수급의 연속적인 매수세는 확정된 미래에 대한 베팅으로 풀이됩니다. 결국 어제 발표된 두 가지 소식의 본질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바로 테스트해야 할 비메모리 칩이 많아지고 공정의 난이도가 올라가서 미세해진다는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이 나노 로드맵은 리노공업의 기술적 진입장벽을 더욱 공고히 할 것이고요. 정부의 에이아이 정책은 시장 파이 자체를 키워줄 것입니다. 앞자리가 바뀌는 이 십만 원이라는 가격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리노공업이 단순한 반도체 부품주에서 에이아이 시대를 관통하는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 재평가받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만큼 하루 이틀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으나 지금의 수급 흐름은 좀처럼 멈춰 세우기 힘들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리노공업 주주분들께서는 추가적인 상방에 무게를 두시고요. 추세 대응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리노공업 주주분들 작년부터 오래 기다리신 분들 많은데요. 다시 한번 리노공업의 강력한 상승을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로 저와 함께 리노공업 동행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돈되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반도체 발전소의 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